찬송가 이백팔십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이백팔십 장 찬송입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오 절에서 육십사 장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오 절에서 육십사 장 십이 절까지 구약성경 천사십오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일커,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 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여 싸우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시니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별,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같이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 하시나이까? 아멘. 아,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육십사 장은 하나님의 구원과 은총을 구하는 이사야의 중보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이제 이사야서의 본문은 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또 선지자로서 말씀을 이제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이런 고백이 세 번이나 등장하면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나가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자신들의 아버지이심을 고백하며 그 아, 아버지 되심의 그 관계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달라, 회복해달라 하는 중보의 기도를 드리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기도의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오늘 본문에서 먼저 아버지 하나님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을 간구하는 내용이 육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되어 있고, 또 하나님의 강림하심을 간구하는 구원자로 임해달라 하는 내용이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그리고 회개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구원을 촉구하는 내용 기도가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본문은 전체적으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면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중보기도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기도의 내용을 잠깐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이 아버지 하나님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을 간구하는 내용이 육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다시금 하나님이 자비와 사랑을 베푸셔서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자, 그는 이제 기도를 시작하면서 먼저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십오 절 먼저 보면요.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열성과 능하신 손으로 행동하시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또한 간곡한 자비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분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황을 말씀으로 이렇게 들으면서 어, 그러한 하나님의 열성도 능하신 행동도 간곡한 자비와 사랑도 어, 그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십육 절에서도 보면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과거 아브라함이나 믿음의 사람에게 베푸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 그것까지 바라는 것은 않는다 할지라도 라는 겁니다. 어, 자신들이 아무리 잘못한 것이 많고 징계를 받아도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옛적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구속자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좀 뻔뻔스러운 모습이기도 하지만 또 바꾸어 말하면 이런 뻔뻔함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공로도 없고 잘못한 것뿐이지만 그래도 다시 언제나 우리를 사랑과 은혜와 자비로 맞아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우리 아무런 공로가 없어도 자격이 없어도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도 그 하나님을 그렇게 고백하면서 어, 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신속하게 구원을 좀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래서 십칠 절 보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그랬어요. 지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의 길에서 떠나 마음이 완고하여 주를 경외하지 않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못된 행실을 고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지 않으시면 저들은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좀 이 모든 책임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정도로 간절하게 하나님만이 해결자가 되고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이 죄악된 백성들에게 간섭해달라 하는 겁니다. 정말 그대로 그냥 내버려 두시면 주의 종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죽고 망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들에게 다시 돌아와 달라. 뭐 하나님이 떠난 건 아니지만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다시 돌아와서 구원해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가 없을 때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처하게 되는가를 고백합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그랬습니다.
자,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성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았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대적들에 의해서 성소가 파괴되고 저들은 하나님의 다스림 받지 못하고 악한 대적들에게 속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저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의 구원을 다 잃어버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은혜가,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했던 겁니다. 자, 이제 기도는 육십사 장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육십사 장 일 절 사 절까지는 하나님이 강림하시기를 간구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떠나신 건 아니지만 그들이 느끼기에는 떠나신 것 같으니까 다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구원을 베풀어 달라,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 달라 하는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물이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것 그 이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하실 때 벌써 뭐 하늘을 가르고 산들이 진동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임재 자체가 이렇게 큰 능력 가운데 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가만히 계실 때에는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실제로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게 되고 하나님이 진짜 우리 가운데 강림하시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그 능력 앞에서 떨게 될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삼 절에서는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셨사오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때로 길이 참으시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우리의 역사에 무관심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악한 자들이 마음껏 악을 행하기도 하는데, 그러나 일단 하나님이 임하시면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상상하지 못했던 두려운 일들이 나타나게 되고 세상이 진동할 만한 그런 두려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고백입니다. 사 절에서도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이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로서 능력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데, 이렇게 주를 낭망하는 자를 위해서 강림하셔서 구원하시고 고치신 분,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는 분은 지금까지 우리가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다. 오직 하나님이 유일하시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강림하시고 개입하셔서 우리를 구원해달라 하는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세 번째로는 이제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촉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 절까지, 오 절부터 칠 절까지와 또 팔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로 좀 내용이 나눠지는데, 먼저 오 절에서 칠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신앙이 없어지게 된 것에 대해서 탄식하는 기도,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고, 또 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 토기장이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새로운 그릇으로 좀 빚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오 절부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을 고백하는데, 사실 이 선지자들의 고민이 이제 여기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은혜 받을 만한 모습이 준비되고 은혜 받을 만한 그릇이 되어야 되는데 실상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자기라도 어, 선지자가 자기가 백성들을 대신해서 어, 이런 죄악들을 고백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달라 이렇게 간구하는 내용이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요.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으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그러니까 벼르기도 낯짝이 있다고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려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만한 짓을 좀 하고 어, 그렇게 좀 하나님께 돌아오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야 될 텐데 어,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진노를 살 수밖에 없는 범죄를 저지르고 어, 죄 가운데 있은 지 이미 오래되었다 하는 고백을 드리는 거죠. 육 절에서도 이스라엘의 잘못을 계속 고백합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이제 자신들의 죄악들을 몇 가지 비유하는데, 첫째는 더러운 옷에 비유합니다. 어, 더러운 옷은 밝은 곳에 오면 그 오염된 것, 얼룩지고 더러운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죠.
근데 사람이 일단 자신의 더러움이 들어가고 나면 그때부터 오히려 막 살기가 쉽습니다. 뭐 이미 버린 몸인데 뭐 어쩌냐 뭐 이러면서 하는 거죠. 더러운 옷은 빨리 갈아입든지 빨든지 해야지, 더러운 상태로 계속 지내다 보면 이 더러운 것에 익숙해지게 되고, 그때부터는 마치 바람이 막 불어서 바람 부는 쪽으로 한쪽으로 막 몰아가듯이 어, 죄인들은 깨끗한 곳에 거하기보다는 더러운 곳, 죄 짓는 곳으로 바람에 밀려가는 것처럼 그렇게 그곳에 있는 것이 더 익숙하고 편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게 죄의 무서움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잘못하고 처음에 죄를 짓고 할 때는 양심에 찔리고 신앙적으로 막 거부감을 느끼게 되지만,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 나중에는 죄 가운데 거하는 게 너무나 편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주일을 지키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쩌다가 한번 이제 주일을 범하고 뭐 놀러 간다든가, 어, 나를 위해서 주일을 막 쓰고 나면 막 처음에는 막 불안하고, 아, 이래도 되나 막 양심에 찔리고 뭐 놀러 갔다 와도 편하지도 않고, 그런데 뭐 코로나 핑계 대고 그냥 막 놀러 가고 막 이게 반복되다 보면 나중에는 뭐 이게 뭐 큰 문제 의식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뭐 기회만 되면 또 건수 없나 이래가지고 또 나가듯이. 그 죄라는 것이 이렇게 어 빨리 이 죄를 청산하고 돌아와야지, 그렇지 못하면 죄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죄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랬어요. 죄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면 살 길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잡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 오랫동안 이 죄 가운데 익숙해져 있게 되다 보면 하나님을 찾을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얼굴을 숨기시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되고 결국 소멸하게 된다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칠 절까지는 자신들의 이제 죄악에 대해서, 잘못에 대해서 고백하고 막 탄식하는 그런 이제 이사야의 모습이 나오고, 이제 팔 절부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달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에게는 토기장이 같으신 분이니까 우리를 새롭게 빚어달라. 이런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자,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그랬어요. 그럼 아까 어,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니이다, 이 세 번 나온다고 그랬는데 여기에도 또 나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주님 손에 있는 진흙과 같다 그랬어요. 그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토기장이는 진흙으로 그릇을 이렇게 빚다가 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흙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하신 대로 만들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그 그릇이 잘못된 모양이 되면 다시 빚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좀 빚어서, 우리는 이미 못쓰게 망가져 버렸으니까 다시 하나님의 손에서 새롭게 빚어지는 존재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도 이런 기도는 이어집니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대로 공의로 다 심판하시면 우리는 그 심판을 견뎌낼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분노하지 마시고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우리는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으니 우리를 은혜로 붙잡아 달라 하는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셔야만 하는 그 이유, 당위성을 어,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어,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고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게 될 때 그 결과가 얼마나 처참하냐. 하나님의 성읍들 또 시온이 다 광야처럼 사람이 살 수 없는 황량한 광야로 변했고 심지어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까지 다 황폐해져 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것을 다시 하나님이 세우신 원래 모습으로 회복시킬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도 계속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했던 그 아름답고 거룩했던 성전마저도 지금 다 불에 타버렸고 황폐해져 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십이 절에서도 그러면 이런 상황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계실 거냐 이렇게 계속 묻고 있는 거죠. 아직도 주님 잠잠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 받게 하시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 우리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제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해달라 하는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에서도 나왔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근거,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 요구하고 간구할 수 있는 그 당위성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아버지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든 우리가 어떻게 망가져 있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과 건강이 상하여 있든지, 또 우리의 마음이 상한 가운데 있든지, 우리의 삶이 무너져 있든지, 우리의 삶의 터전과 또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든지, 그것을 다시 회복하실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 붙잡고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 은혜를 기도하면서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토기장이가 되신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망가지고 상하고 무너져 내린 우리의 삶의 모습들, 육신의 몸, 그리고 우리의 심령, 우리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 우리를 새롭게 빚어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의 무거운 짐으로 지쳐 쓰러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구원의 손길을 나타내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